어제 사실 그저께 장에서 너무 낙폭이 좀 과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많이 빠져가지고 저는 반등을 좀 예상을 했습니다.
음. 네네. 아우, 예상했어요.
네.
대단하신데요. <laughs>
네, 요즘 어떻게 체크 좀 해주세요.
그, 예, 제가 간단하게 체크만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네.
어, 뉴욕 증시 기술주가 특히 이제 나스닥이죠.
음.
어, 나스닥이, 나스닥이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어, 일 점 이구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존스도 영 점 칠 퍼센트, 그리고 s&p 지수도, s&p 오백 지수도 영 점 오칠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 아, 그 어제만 하더라도, 어, 아, 이틀 전이죠.
네.
이틀 전만 하더라도 거의 뭐 이 점 후반대까지 증시가 빠졌잖아요.
음, 다 죽어갔죠.
에, 그것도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어쨌든 이제 다행히 기술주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어, 어느 정도, 어, 그 우려감은 좀 막아주는 이제 그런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음. 네. 뭐 아무래도 기술주 반등의 아, 기인은 실적, 빅테크들의 실적이라고 볼 수 있나요?
어, 일단은, 음, 어, 실적도 지금 예상보다, 어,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수준의 이제 실적이, 그러니까 반, 반 이상, 반 이상보다는 약 칠십 퍼센트 수준 정도는 이제 기업 실적이 좋다.
네. 음. 네.
아, 네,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발표가 되고 있어서 좀 다행스러운 일인 것 같고, 그리고 약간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도 좀 완화가 되고 있는, 지금 방금 뉴스를 봤는데 약간 우-, 러시아 우크라이나 쪽에서 전쟁을 중단하겠다 이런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s&p 오백 안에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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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근데 선물이 안 움직여서 저는 그 뉴스가 팩트가 맞나 좀 체크가 필요하겠다.
맞아요, 맞아요. 음, 맞습, 맞습니다. 어째, 음, 아, 그런, 그런 거일 수도 있고요.
아무래도 타스 통신이니까 안 움직일까요? <laughs> 네네.
그리고 앞서 중국 얘기도 좀 해주셨는데, 어, 일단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베이징 차오양구 일부 지역에서 사실상 봉쇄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음. 네. 아.
어, 그러면서 이제 식료품의 공급에 대한 확대라는 이런 부분들도 좀 이슈가 될 것 같고, 뭐 관리 통제 구역으로 지정됐다라고 합니다.
음. 음. 네.
그다음에 이제 필수 사유가 아니면은 거주 단지에 머물러야 되는 굉장히 통제가 심한 그런 상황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십오일, 이십칠일 전수검사에서 전원 음성이 나와야만 해제가 된답니다.
네.
네, 굉장히 <laughs> 빡센.
정말 너무 이게 근데 오미크론으로 이렇게까지 할 일인가 또 싶네요. 중국 안에서는 뭔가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나와서 이걸 차단시키나 싶기도 하고.
예. 뭐 그런 이슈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그 중국의 어떤 통제 정책 중에 하나가, 아, 하나지 않을까.
예. 예. 음, 중국을 믿으시네요.
아, 그 믿는 게 아니고 <laughs> 제로 코로나 정책을 아무래도 그 강하게 추진하고 있다 보니까 어, 좀, 좀 상식 밖의 어떤 그런 통제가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좀 문제가 많을 것 같고요.
<laughs> 네. 네네네. 아, 네. 네. 음. 네.
어, 그리고 이제 또 넘어가서 우리 교수님하고 얘기를 빨리 나눠야 되니까 제가 이슈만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음.
국제유가도 다행히 지금 배럴당 백 달러 미만으로 떨어졌습니다.
음. 네, 좀 안정을 찾고 있죠, 원자재들이.
네, 국제유가가 장중에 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서 좀 굉장히 다행스러운, 예, 아무래도 지금 빨리 원자재 가격이 내려줘야 아무래도 우리 지-, 주식시장에 이롭기 때문에 원자재 가격이 빠-, 하루라도 빨리 좀 하락을 했으면 좋겠고, 중국 내 철광석 가격들도 지금 줄줄이 가격이 내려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음. 음. 네.
근데 반면에 팜유는, 팜유, 우리 식용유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음. 네.
팜유는 칠 퍼센트 이상의 급등하는 모습이 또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뭐 어제 반사 수혜 받은 기업들이 엄청 속출했잖아요, 국장에서.
어제 진짜 음식료밖에 안 올라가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저도 그래서 좀 단타 열심히 했는데.
음.
예.
제가 어디서 재밌는 소리 들었는데요.
<laughs> 네.
한 저 식품 기업에 저기 어 그분들도 이제 홍보팀에서 주식 뭐 주가 관리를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음. 어, 어.
근데 본인들의 주가가 왜 올랐는지 모르겠다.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사실 직접적인 팜유와 관련해서 어떤 뭔가가 커넥션이 없는데 이제 그냥 음식료라는 하나만으로 국장에서 이렇게 다 같이 어제 뭐 상한가까지 간 종목들 여러 개 나왔지 않습니까?
음. 어. 어, 혹시 제, 제이씨?
예? 아, 아닙니다.
제이씨 뭐시기? 아, 그거 아니고.
아닙니다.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예, 굴지의 기업입니다.
굴지의 기업이에요?
네네.
샘표인가?
<laughs> 예, 뭐 어쨌건 이건 후문이고요.
<laughs> 자, 예, 인도네시아 수출 금지 여파가, 아, 있었다.
<laughs> 네.
아, 그래서 이제 팜유가 칠 퍼센트 정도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어제, 어, 장중에 음식료 업종들이 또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음, 네. 음,
자, 그리고 이런 이슈가 있고 또 우리 이 얘기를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일론머스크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야.
오십오조 원의 트위터를 인수를 합의했다. 아, 이십 년 새 최대 비상장사 전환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 뭐 인류의 미래 문제 논의되는 디지털 광장이고 더 낫게 만들 것이다, 이렇게, 어, 표현을 했는데, 아, 우리 머스크에 대한 소식은 <laughs>
음. 와. 네. 음. 네. 교, 교수님, 이게 머스크는 정말 뱉은 말은 지키네요.
네.
저는 그냥 재미삼아 하고 또 주가 급등시키고 말 줄 알았는데, 쇼맨십일 줄 알았는데.
그 머스크, 그러니까 이제 머스크 자서전을 읽으면 이제 그 사람의 성장 과정을 이해할 수 있는데
음.
아,
네.
그 사람의 언행의 패턴을 보면 어, 자기가 지켜야 되는 일, 이 년 내에 일어날, 그러니까 뭐 일, 이 년 아니까 최, 최소한 한 일 년 이내에 일어날 뭐 다음 분기, 다다음 분기 그런 일들은 거짓말을 절대로 안 하고 과장을 안 해요.
네. 오.
영어로 이제 bluff라고 그러죠. 근데 이, 삼 년 후, 오 년 후의 일은 좀 더 과장되게 그러니까 얘기한 한국 기업인 약간 비슷한 우리나라 기업들도 공격적이니까
어. 예.
음.
음.
목표를 설정하고 그래서 좀 그런 패턴이 있는 것 같아서 이거 관련돼서는 본인이 딜을 하고 돈이 관련돼 있는 거니까 그 법률적으로 구속력이 있고 그래서 거짓말은 실제 안 했던 것 같아요, 되게.
음. 아.
와, 근데 뭐 그거 시간이 좀 지나봐야지
예, 예.
아.
<laughs> 팩트인지 뭐 그냥 저긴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면 사실 주주 입장에서요 비상장으로 전환을 하면 물론 최근에 트위터에 뭐 그런 것들 좋진 않았지만 호재
음.
어, 그러면 왜냐하면 지금 그러니까 어제 주가가 한 오, 육 퍼센트 올랐죠.
호재예요? 많이 올랐더라.
그래서 오십일 달러인가 끝났는데 아마 이분이 산다는 가격이 주당 하면 오십사 불인가 그럴
네.
음, 네네.
거예요. 그러면 원래 이 회사 주가가 뭐 작년에 칠십 달러까지 가기도 했지만 어, 구 년 전에 아이피오 할 때 사십 달러 초반이었는데 주가가 구 년 동안 하나도 안 올랐었잖아요.
네. 네.
근데 현금으로 또 사주는 거니까 좋죠, 뭐.
음.
현금으로 난 딱 받으니까.
어,
아.
네, 그래서
지금 평단가 좀 맞췄으면 괜찮은데 칠십 불에 사신 사람들은 억울,
네네, 예. <laughs> 그렇죠.
<laughs> 어.
네, 억울해가지고. 어, 근데 테슬라는 조금 그래도 많이 빠지진 않았지만은 약보합에서 마감이 됐던데 거기서 봤을 때는 악재일까요?
음.
그러니까 저는 작년 초만 해도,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일론 머스크를 쭉 이렇게 그, 그 경영인으로서 아니면 사업가로서 이제 봐왔는데 작년 초만 해도 그 당시 이제 제가 책, 책을 쓰고 그때
네.
음.
일론 머스크 얘기를 되게 많이 얘기했어요. 테슬라의 가장 큰 리스크는 일론 머스크가 천재 경영자지만 좀 산만하게 다른 거를 하는 거다.
음.
근데 이분은 그, 저, 이 개인의 능력이 저희랑은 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음,
뭐 스페이스X를 하든 아니면 뇌 관련된 그 스타트업에도 투자하고 그러잖아요.
네네네.
에이아이에 또 관심이 특히 많고, 왜냐하면 테슬라가 앞으로 하게 되는 로봇 산업이 다 결국 에이아이로 지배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는 아, 한 개 회사만 하기도 보통 벅찬 게 보통 뭐 직원으로서 경영자로서 힘든 일인데 이 부분의 능력은 되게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네. 음. 아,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항상 실천력이 좀 뛰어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뭔가 한 명 끝장을 보는 성격이어서 그냥 모델 쓰리 양산하는 그 과정을 보면 공장에 자기 침대 갖다 놓고 몇 달을 같이 그 동고동락을 했잖아요.
음. 네. 아. 음.
공장에 있는 직원들하고.
네네.
그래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되게.
음.
음, 예. 테슬라의 트위터 인수가 설에서 진짜 <laughs> 확인이 되는 순간이어서.
음. 음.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그 약간 이제 머스크가 보면 가상자산에도 관심이 많잖아요.
음. 아, 그죠.
그 트위터 아예 수익 구조를 바꾸는 정책, 예를 들면 이제 트윗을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보상을 주어지는 이제 그런 시스템을 바꾸면서 굉장히 저는 흥미롭게 봤거든요.
네. 네. 음. 음. 어.
음.
어, 진짜 머스크가 이제, 아, 그리고 약간 어떤 에스엔에스를 또 트위터가 약간 부정적이었다라고 하더라고요, 머스크에.
음. 네.
어, 약간 이제 그런 점도 좀 인수에 영향이 있지 않을까, 어, 이런 또 생각도 해봤습니다.
음.
네.
아, 역시 사업가 마인드시네요. 대표다 보니까 그런가?
저 그냥 말만 대표지.
<laughs> 바지 사장입니까?
<laughs> 아, 바지, 아, 그런 건 아니고, 예, 사실 방송을 하기 위해서 이제 회사를 하나 세운 거라서 별 의미는 없습니다.
<laughs> 아, 아, 그래도 큰 이제 꿈을 가지셔야 이제 테슬라 같은 기업도 이제, 예, 꾸리시죠.
네. 아, 너무 큰 꿈은 이제 악이죠.
네.
어. <laughs>